오개념 바로잡기 이십사 번입니다. 어, 한 종류의 항체는 한 종류의 항원과만 결합하지만 여러 종류의 병원체와 결합할 수 있다. 좀 헷갈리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한 종류의 항체는 한 종류의 항원과만 결합하지만 여러 종류의 병원체와 결합할 수 있다. 자, 일단 생각할 게 용어가 세 개가 나왔네요. 뭐가 있냐면 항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항원이 있고요. 그리고 병원체가 있습니다. 즉, 항원과 병원체를 구분할 수 있냐 그 문제죠. 일단 답은 알고 있나요? 답은 내릴 수 있을까? 한 종류의 항체는 한 종류의 항원과 결합한다. 항원-항체 반응. 맞는 말. 여러 종류의 병원체와 결합할 수 있다. 한 종류의 항체가 여러 종류 병원체를 잡을 수 있냐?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. 그래서 한번 보세요. 읽어볼게요. 한 종류의 항체가 한 종류의 항원과 결합하는 걸 항원항체 특이성이라고 하니까 한 종류 항체가 한 종류 항원과만 반응하는 거 맞습니다. 그리고 한 종류의 항체는 동일한 항원을 가진 여러 종류의 병원체와 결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걸 잠깐 설명을 좀 할게요. 어, 항체는 어떻게 생겼냐면 항체는 먼저 항체는 요렇게 요렇게 긴 사슬과 짧은 사슬, 단백질 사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, 근데 요 끝부분이 요 끝부분이 이렇게 항원을 붙잡을 수 있게 요렇게 모양이 다변부위라는 모양으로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뾰족한 항원 모양을, 어, 뾰족한 항체의 모양을 그려놨는데, 그런데 어, 항원과 병원체를 좀 구분하셔야 되거든요. 병원체, 병의 원인이 되는 생물체 또는 물체, 병원의, 아, 병의 원인이 되는 또 생물체 이렇게 있어요. 병원체 A가 있고 병원체 B가 있어요. 그럼 둘이 서로 다른 병원체겠죠? 얘는 뭐 폐렴이고 얘는 뭐 결핵이고 서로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병원체 A는 동그랗게 생겼고요. 병원체 B는 네모나게 생겼어요. 그럼 이제 구분이 좀 되겠죠? 어, 완전 다른 애구나 이런 얘기야. 그런데 병원체 A에 뭐가 붙어 있냐면 항원이 붙어 있는 겁니다. 항원 기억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병원체에는 항원이 한 종류만 붙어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. 여러 종류의 항원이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항원 니은도 붙어 있고 항원 디귿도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럴 수 있겠죠. 그러면 요, 요 항체는, 요 뾰족한 항체는 항원 기역과 결합합니까? 니은과 결합합니까? 디귿과 결합합니까? 항원 기역과 결합하게 되는 거죠. 이해되나요? 자, 그런데 병원체 B를 봤더니 병원체 B에도 항원 기역이 있는 거예요.
이해할 수 있겠어요? 근데 나머지 부분은 얘랑 다른 게 있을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생겨 있는 항원 리을과 그 다음에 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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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항원 미음이 있다면 어쨌든 공통적인 항원, 병원체 A와 공통적인 항원 기억을 가지고 있으므로 얘가 또 결합할 수도 있잖아요. 이해되나요? 그래서 이런 게 그, 어, 종두법. 그래서 여기 이제 우두라는 항, 병원체, 천연두라는 병원체, 우두에 대한 항체로 천연두도 막을 수 있다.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읽어볼게요. 한 종류의 항체는 한 종류 항원과만 결합해요. 한 종류 항체, 세모난 항체는 세모난 항원과만 결합하지 동그라미, 네모 뭐 이런 애들은 결합할 수 없다. 그러니까 한 종류 항체는 한 종류 항원과만 결합한다. 맞는 말. 그런데 같은 항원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 종류 병원체와도 결합할 수 있다. 이것도 맞는 말. 이해되나요? 마지막 한번 읽어보고 끝낼게요. 한 종류의 항체는 한 종류의 항원과만 결합하지만 여러 종류의 병원체와 결합할 수 있다. 정답은 오입니다.